안녕하세요. 지금 강릉이 사상 초유의 가뭄 때문에 지금 심각해요. 지금 국가 재난 선포도 된 상태고, 얼마 전에 대통령도 왔다 갔고, 지금 오늘 구월 삼일자 기준으로 지금 강릉의 생활용수를 대주고 있는 오봉저수지는 하루 사이에 십사 퍼센트로 담수량이 줄었고 하루가 다르게 줄고 있어요. 비 예보가 있긴 한데 뭐 찔끔찔끔 내려서 실질적으로 담수량을 높이는 데는 무의미한 것 같고, 강릉의 지자체에서 전국에 있는 군부대 분들과 이제 소방 쪽에서 물차를 계속 보내주고 있어요. 아까도 나가봤더니 군부대 차량, 소방 차량들 물을 공급해주고 계신데, 아 근데 그걸로 강릉의 오봉저수지의 담수량을 늘리는 건 아니고 하루하루 연명하는 물 지원인 것 같아요. 원천적인 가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현재는 없고 그게 팩트예요. 정말로 하늘이 도와서 비가 오지 않는 이상 방법은 없고, 제가 하도 답답해서 아까 직원들한테 챗 지피티한테 좀 물어보라고 해서 지피티가 한 얘기는 똑같아요. 가뭄의 이 상태는 더 심화될 거라고 하네요. 앞으로 이제 오봉저수지의 담수량이 줄어들고 바닥을 보이면 이제 정말로 단수가 아예 물이 끊겨버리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 있는 게 지금 코앞의 현실이고, 도암댐도 뭐 언론에서도 한번 크게 얘기가 나왔었고, 당장 현실적으로 거기 수문만 열면 쓸 수 있다고는 하지만 첫 번째로 우리 쪽으로 수문을 열어주면 정선에 물이 끊겨요. 실제로 수문을 열어준다고 해도 물의 수질 자체가 농업용수는 쓸 수 있지만 생활용수를 쓸 수 있는 만큼 물의 수질이 보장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자체도 지금 이것도 저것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저희 세인트존스의 지금까지의 대응과 앞으로의 액션 플랜을 제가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는 재난 사태가 며칠 전에 선포되기 전부터 심각성을 충분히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저희는 강릉 지자체에서 권고사항이 내려오기 전부터 저희는 내부적으로 액션을 취했고, 그렇게 한 것들이 사우나 수영장 단축 운영, 물탱크 밸브 조절하는 것과 그 후에 이제 사우나는 아예 운영 중단했고, 수영장도 아예 운영 중단. 오늘도 지금 저희 시설팀은 모든 객실을 돌면서 물 수압을 절반 이상으로 낮추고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저희한테는 지금 최선이고, 저희 직원 식당도 일회용품으로 다 바꿨고, 음식을 하고 설거지를 하려면 꽤 많은 물을 쓰거든요. 물론 쓰레기가 반대로 나오겠지만 지금 당장 중요한 거는 쓰레기 배출보다는 물 부족이기 때문에, 그리고 당장 다음 주 십삼, 십사에 저희가 거의 일 년을 준비한 모터쇼도 일단 연기를 했습니다. 시월 넷째 주로 연기를 했어요. 그냥 차량 전시하고 야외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추가로 물을 쓰거나 물에 영향을 있는 건 아니지만, 지금 이 시국에 그런 행사를 하는 것도 강릉시를 위해서 같이 일하는 기업인으로서 그건 아닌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이런 작은 것들이 같이 모여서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계신 강릉에서 사업을 하시는, 특히나 물을 가장 많이 쓰는 골프장이나 대형 숙박업소들도 당연히 지금 하고 계시겠지만 같이 동참을 하셔야 이게 모여서 이제 큰 효과가 나는 것 같고, 지금 이제 입장 차이가 좀 되게 커요. 강릉의 시민들과 그리고 강릉의 지자체 공무원들과 강릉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자영업자들. 일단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지자체를 좀 비난하고 있는 것도 좀 있고, 지금 타지 사람들이 오는 거를 굉장히 꺼려하고 관광객들이 오는 거에 대해서 예민해져 있어요. 왜냐면 우리 쓸 물도 없는데 관광객들이 와서 밥을 사 먹고 여기서 잠을 자면서 이제 샤워를 하면 그 생활용수를 뺏어가는 것 같은 마음이 좀 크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자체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이 시민이건 관광객이건 강릉시의 물 부족 현상을 해결해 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는 거예요. 참 답답한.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강릉시에서 이제 관광 수익으로 먹고 사는 많은 자영업자들이 많잖아요. 강릉시는 어떻게 보면 관광지이기 때문에 경제 수입의 원천이 거의 관광이거든요. 관광객을 대상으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이 타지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 시민들이에요. 주민들. 밥집하고 횟집하고 카페하고 작은 숙박업하고 대부분은 여기 사람들이란 말이죠. 물이 부족하니 관광객이 오면 안 된다라는 원성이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지만 실제로 강릉 시민의 대부분들은 관광객을 대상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단 말이죠. 밥줄이 끊기는 거예요. 이게 정답이 없어요. 지금 중요한 거는 해답이 없다는 거예요. 여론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고 너무 극단적으로 몰아가요. 여기서 그 누구도 뭐가 맞다고 함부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 지금 중요한 건 누굴 탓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걸 다 같이 극복해야 되는데 답이 없어요. 저희의 이런 목소리가 얼마나 영향을 줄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우리 동네 아니야, 우리 도시 아니야 라고 외면하지 말아 주시고 강릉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우리 같은 일반 시민들, 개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허리띠 졸라매고 아낄 건 아껴야 되고, 반대로 강릉에 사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강릉이 가뭄이라고 앞뒤 안 보고 강릉 가지 말자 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강릉 사람들은 굶어 죽어요, 진짜로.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는 이럴 때 국가 차원에서 도움을 지금보다 더 적극적으로 해결안을 주셔야 된다고 봐요. 국민의 세금으로 어려운 곳을 돕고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국가밖에 없어요. 지자체랑 정부에서 조율을 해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